개인적으로 저 이야기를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예. 저도 금년에 칠 학년 됐는데요. 아직 반배치는 못 받았습니다만 칠 학년 올라왔어. 저는 우리 어머니가, 제가 이야기 태어나기 전에 우리 어머니가 교회를 나가셨거든. 그러니까 소위 그법 뭐라고 하면 요즘 말하면 모태 신앙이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금년까지 벌써 교회 생활은 몇 년 했냐? 칠십 년을 했다고 말이요. 적게 한 게, 아, 적은 거 아닙니다. 예. 저는 어렸을 때 예, 교회에서 자랐습니다. 예. 주일학교 자랐고, 정말 교회가, 교회 상, 학교에서 받은 상은 별로 없는데 교회에서 받은 상은 굉장히 많아. 저 시골에서 학교 다녔습니다만 시골에 중학, 중학교 삼 학년 때 저는 유명한 신학 박사님한테 세례도 받았어요. 나중에 뭐 학생회장도 하고 청년회장도 하고 찬양대도 하고 교회 학교 반사도 하고요. 요즘은 주보도 뭐 교회 소식지도 전부 컴퓨터 찍어 나옵니다만 옛날에 원지에다 가리방으로 크게 일일이 해가지고는 등사기 밀어가지고 제가 주보 다 만들고, 저도 믿음 좋다는 이야기 듣고 자랐습니다. 저는 장로교인으로서 예정론 철저히 믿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교회 와서 기도할 때 무릎 꿇고 기도한 첫 마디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일단 우리 아버지요. 나 같은 것을 만세전부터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기도의 첫 마디였거든. 예정론 믿었지요. 세례교인이죠. 열심히 있었지요. 뭐가 부족합니까? 그렇게 믿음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자랐는데요. 어느 날 누군가로부터 내가 질문을 받았어. 그분은 물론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듭난 사람입니다. 저와 같은 교회 다니다가 나중에 이제 구원을 받고 오셨는데요. 첫 만남에 군대 갔다 오더니 다 첫 휴가 나와가지고, 너 구원받았니? 너 거듭났니? 너 지금 지금 천국 갈 수 있니? 다 그렇게 질문하더라고. 예, 저는 자신 있게 대답했죠. 뭐라고? 아니요. 저는 자신 있게 아니요 했습니다. 내가 이런 믿음 가지고 어떻게 천국 갑니까? 아이고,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단 말이야. 뭐 이거 삼축 동자도 알아. 나는 그렇게 열심히 믿고 믿음 좋다는 이야기 들었고 세례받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고 예정은 믿었고 뭐가 부족합니까? 그런데 천국은 못 가. 처음에는 그것이 별로 심각하게 느끼지 않았어. 나중에 시간이 쭉 지나 보니까는 열심히 교회를 다니다가 천국 못 가면 어디 가는 거요? 지옥 가는 거잖아요. 그걸 딱 알고 나니까 이게 하늘이 무너져 버리더라고. 이게 이럴 수가 있는가? 나 구원받지 않았네? 나 거듭나지 않았네? 야, 완전히 그때부터 사람이 달라져 버렸어요. 그때부터 고민이 생기, 생기기 시작했어요. 저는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나는 새벽도 다니고 막 그랬어요. 부흥회는 부흥회 쫓아다니고 저도 할 만큼 다 해봤어요. 그래서 구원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딱 알고 나니까요. 이야, 이건 잠도 제대로 못 자고요. 먹어도 맛있는지도 모르겠고 항상 자고 나면은 고민이 크게 가서 내 고민이 뭐지? 맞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내가 구원을 받지 못했어. 난 오늘 죽으면 지옥이야. 항상 그것이 마음속에 있으니까는. 그래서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저도 무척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일, 이 년 만에 그 당시에 누구한테 저한테 뭐 상담해 준 사람도 없고, 예. 그래 쭉 그분이 이제 책을 보내주더라고. 그 책을 쭉 읽다가 하하, 저는 주일학교 반사했기 때문에 애들한테 설교 많이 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 못 박고 돌아가셨다, 피 흘리셨다, 우리 죄를 용서하려고. 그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 치고. 저 다 설교하고 이론적으로 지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이 어느 날 내가 다 깨닫고 나니까, 내가 이제 죄인이라는 사실을 다 알고 나니까는 이제는 맥이 쫙 풀려가지고 산에 가서 산기도도 해보고요. 저 많이 해봤습니다. 어느 날 조용히 그 사실이 제 마음속에 하하, 그래서 내가 못하니까, 내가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구나. 아주 간단해. 그냥 뭐 에덴동산, 노아의 방주 이런 건 그때는 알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몰라. 성경 하나님 말씀이 아니 뭐 그건, 그런 것도 뭐 몇, 좀 구체적으로 알지도 못하고. 그러나 아하, 그래서 주님이 돌아가셨구나. 그것이 다 내 마음속에 마음속에 이루어지니까요. 야, 그때부터 제가 이 세상에 제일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앞으로도 그렇고. 물론 저만 그렇겠습니까? 이 자리에 구원받은 사람 다 마찬가지지만은 나중에 구원을 받고 딱 깨닫고 나니까 제가 보니까 우리 교회 집사님들, 장로님들 구원받은 사람 없더라고. 제가 이제 그 당시 제 기준으로 다 저하고 비슷하니까. 예. 내가 다 물어봤어요. 집사님 구원받았습니까? 장로님 구원받았습니까? 한 사람도 구원받은 사람 없더라고. 다 하는 뜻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앞으로 뭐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물론 그때부터 이제 제가 낙인이 찍혀가지고 이단으로 낙인이 찍혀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습니다만은, 예.
예, 그것을 누구든지 개인적으로 깨달아야 돼요. 물론 저와 같은 꼭 그렇게 안 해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정확하게 그분을 발견해야 돼요. 예, 저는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도 그 생각하면은 어쩌다 진리를 깨달은 지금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 이후에 살아오면서 주변에 많은 교회 다니신 분들 만나봤습니다. 비슷해 저하고. 요즘은 구원받냐 물으면 구원받았다고 대답하라고 그러니까 그냥 예, 앵무새처럼 대답은 잘하는데 실제는 그게 아니에요. 오늘날 기독교가 그렇게 만들어놨어. 네. 정확히 구원받고 거듭난 사람은 죽일로 만들어 놓고 뭐 그런 이야기를 지금 이 시간까지 뭐 그런 이야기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너무나 그 시대가 뼈에 사무쳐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가운데 지금 가정에서 말씀 듣고 있는 분들 가운데 저와 비슷한 어떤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이라면은 정확하게 그 생각이 성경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거듭난 확신이 없으면 천국에는 절대 못 갑니다. 이건 제 이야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했어요. 천국의 주인이 말씀했어요. 그 문제 해결 안 되면은 하나님 앞에 가도 천국에는 못 갑니다. 심판받고 지옥 가는 것이지. 자, 도대체 그러면 구원은 어떻게 받는 거냐? 어떻게 거듭나는 것이냐? 우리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지 않습니까? 약도 사 먹고, 예, 수술도 하고 필요하면은 치료받고, 그래서 건강해져요. 구원받는 것은 사실은 영혼의 병을 고치는 거예요. 예. 뭐 착한 일 많이 하고 종교생활 열심히 하고 교회생활 열심히 하고 그러면 저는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성경을 올바로 발견하고 이 성경 안에는 그 예수님이 누군지 정확하게 발견하고 그분을 정말 내 생명의 구주로 영접한 그런 경험이 있어야 돼요. 남으로 말하면 그분과의 접붙임이 반드시 돼야 돼요. 그 운명이 바꿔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 자녀로 거듭난 것이 아니에요. 예. 요한복음 오 장 예, 삼십구 절 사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해 증거하는 것이라. 이건 예수님 말씀이에요. 모든 성경의 사건들, 인물들, 모든 것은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배우게 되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과 나의 관계를 분명히 알게 되고 그분을 영접하게 돼 있어요. 예. 그러나 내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원치 않아요. 그래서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타이든 자이든 간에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그 기회가 주어집니다. 아까 이야기했죠. 구원은 제가 드린 게 아니라고. 구원은 이 교회가 주는 게 아니라고. 구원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완성해 놨어요. 이 안에 답이 있어요.
이번 한 주간 그 답을 개인적으로 얻어야 됩니다. 그걸 성경에서 확실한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항상 마음속에는 반신, 반이, 반 믿고 반 안 믿고, 이건 백 퍼센트 안 믿는 거예요. 구십구 퍼센트도 안 돼. 구십구 점 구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완전히 백 퍼센트가 돼야 돼요. 백 퍼센트. 그러니까는 열심히 하면 천국 갈 것 같고, 열심히 하지 못하면 지옥 갈 것 같기 때문에 항상 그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 강박감에 있어요. 그게 바로 종교인이고 종교 생활이에요, 그게. 예, 너무나 안타깝죠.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돼 있어요. 예. 여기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정말 믿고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확실하면 증거해봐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하나님께 버리운 사람이 어디를 가겠습니까? 그게 지옥 가는 거죠. 그게. 이게 무서운 말씀입니다. 이게 간단한 내용이 아니에요. 예. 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되어 있어요. 정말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도대체 믿는다는 게 뭐냐? 믿는다는 게 왜 제가 이 내용을 좀, 좀 많은 분량을 말씀하냐면은, 저는 너무나 교회에 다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저와 비슷한 분한테는 정말 강조하고 싶어요. 음. 믿는다 그러죠. 믿는다. 믿는 게 뭔데요? 네. 자, 여기 보시죠. 여기 믿음이란 거 있어요. 예. 보통 사람은 믿음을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 믿는 사람, 아주 열심히 한 사람은 잘 믿는 사람, 그렇게 이야기해요. 성경에 잘 믿으란 말은 없습니다. 믿으란 말은 있지만 잘 믿으란 말은 없어요. 이 잘자가 문제예요. 잘자. 이 잘자 속에가 뭐 있냐? 자기 노력, 자기 정성, 자기 공로, 그런 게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그게 다 빠져나가야 백 퍼센트 예수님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네. 당신의 믿음은 어디에 속하는가? 한 번쯤은 점검해 봐야 돼요. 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반드시 대상이 있어야 되는 게 대상. 대상이 없는 믿음은 전부 다 그 미신입니다. 그건. 예. 뭘 믿고 뭐 누구를 믿는지 그에 분명치 않으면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한 사람은 뭐 무작정 믿는다는 거예요. 무작정. 어떤 믿음? 이거 미신이라는 게 바로 이게 미신. 혼미할 미자, 미혹할 미자죠. 예. 대상도 없으면서 믿어. 큰 바위 밑에 촛불 켜놓고 빌고, 큰 고목나무 밑에 가서 뭐 차려놓고 빌고. 그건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지나가다가 보면은 요즘도 저렇게 미신 섬긴 사람들이 있어? 안 믿는 사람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대상이 없어. 뭘 믿는지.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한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의 결과적인 것, 믿음의 궁극적인 것은 영혼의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건 영혼이 있는 것도 몰라. 하나님도 정확히 몰라. 성경도 정확히 몰라. 아무리 큰 교회당에 아주 좋은 성당, 저 성 베드로 성당에 가봤어요. 로마에 가면 엄청납니다. 그런 데 가서 성 미사를 드리고 뭐 예배 드려도 거듭나지 않으면 그건 다 하나님 보시 앞에 그건 미신입니다. 미신. 아세요? 음. 미신. 그 다음에 맹신이라는 거 있어요. 맹신. 이 맹자가 뭔 망자입니까 이거? 망할 망자 밑에다 눈목자를 썼다고 말이에요. 눈이 망해버렸다. 맹인이라죠. 맹인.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 아이고 그렇게 의심하는 거 아니야. 그냥 성경 무조건 덮어놓고 믿는 거야. 열고도 못 믿는데 무슨 덮어놓고 어떻게 믿어? 여러분 지금 집에 가서 뭐 몸이 아프면 집에 가보면 약바구니에 약이 막, 막 있어요. 뭐 옛날에 사, 먹, 먹다 남은 약. 아무 약이나 막 주워 먹습니까? 그냥 약이니까. 내용도 모르고. 그거 다 똑같은 거예요. 그게. 먹고 병이 더 심해질 약이 있다면 그것도 그냥 무조건 덮어놓고 뭐, 뭐, 먹어요? 무작정 믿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그게. 무작정 믿을 수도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뭐 광신이라서 광신. 이 광자가 미칠 광자입니다. 이게 미칠 광자. 예수님 온다고 뭐 어디 가서 기다리고 뭐 가정도 버리고 직장도 버리고 뭐 자기 믿음하고 안 맞으면 그냥 이혼도 하고. 이거 진짜 광신자들입니다. 이게 요즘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신천지 같은 그런 곳이죠. 네. 이거 말릴 수도 없어 이거. 네. 여러분, 아, 나는 저런 믿음 아니야. 나하고는 상관없어. 그렇지만은, 그렇지만 성경에는 어떻게 믿으라느냐. 성경에는 확신. 확신이 뭔데? 확실히 믿는 거예요. 어떻게 확실히 믿느냐? 확실히 알면 돼요. 확실히 알면 확실히 믿는 거예요. 아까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확실히 하면 증거해봐라. 너 정말 거듭났냐? 확실히 그런 경험 있냐? 이건 이론이 아니거든. 정말 내가 오늘이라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는 확신, 그 확신이 없다면은 자기는 하고는 상관없다 할지 모르지만은 죄송하지만은 이 세 가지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건 천국 갈 수 없는 믿음이에요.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없는 믿음이에요. 이거 분명히 해야 됩니다. 이거. 네. 뭐 우리 말에 뭐 입은 비틀어져도 말은 바르게 하라고 되어 있어요. 네. 다른 건 다 몰라도 이것만은 아주 분명하게 해야 돼요.
저는 믿음의 확신, 저는 구원의 확신을 가졌어요. 모르겠어요. 여기 자리에 계신 분들 다 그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렇지 못한 분이 한 분이라 있다면 이번에 그걸 해답을 얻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대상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 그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 성경이에요. 성경. 그래서 성경은 읽어봐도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냐? 들어보라, 들어보라. 믿음은 들으면서 나며 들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런 말씀이 있는데 쭉 들어보게 되면 어떤 사실을 알게 돼요. 알면 믿음이 생겨. 믿음이 생기면 변화가 있게 돼 있어요. 그런데 알기도 전에, 믿기도 전에 변화부터 하려고 그래요. 이건 종교적인 열심입니다. 개인적인 확신, 구원받은 경험도 없으면서 막 어떻게 변화돼가 살려고 해요. 억지로. 네. 그것은 올바른 순서가 아니에요. 순서가. 네.